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마태오복음 16장 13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카이사리아 필리피 지방에 다다르시자 제자들에게 사람의 아들을 누구라고들 하느냐 하고 물으셨다. 제자들이 대답하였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이들은 예레미야나 예언자 가운데 한 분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물으시자 시몬 베드로가 스승님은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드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시몬 바르요나야, 너는 행복하다. 살과 피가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것을 너에게 알려주셨기 때문이다. 나 또한 너에게 말한다. 너는 베드로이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터인즉 저승의 세력도 그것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또 나는 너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겠다. 그러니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그런 다음 제자들에게 당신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분부하셨다. 그때부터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반드시 예루살렘에 가시어 원로들과 수석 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셨다가 사흘날에 되살아나셔야 한다는 것을 제자들에게 밝히기 시작하셨다. 그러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꼭 붙들고 반박하기 시작하였다. 맙소사 주님, 그런 일은 주님께 결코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돌아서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사탄아, 내게서 물러가라. 너는 나에게 걸림돌이다. 너는 하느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시몬 바르요나야, 너는 행복하다. 사탄아, 내게서 물러가라. 너는 나에게 걸림돌이다. 같은 사람이 같은 날, 같은 장소에서 이렇게 상반된 평가를 받습니다. 칭찬을 들을 땐 뿌듯해하며 날아갈 듯 기뻐했을 베드로였겠지만 사탄이라는 표현이 섞인 꾸중을 들을 땐 쥐구멍에라도 숨고 싶은 마음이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같은 사람에게 같은 날, 같은 장소에서 이렇게 상반된 평가를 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 꾸중하신 지점은 그런 일은 주님께 결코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했던 베드로의 판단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수난과 죽음을 부활의 영광에 이르는 길로 말씀하시는데 베드로는 계속 수난과 죽음이라는 말에 걸려 넘어지니 아마도 안타까운 마음이 드셨나 봅니다. 사탄아, 내게서 물러가라 는 표현 역시 일종의 충격요법으로 여겨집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일상 안에서 다가오는 고통을 걸림돌로만 바라보지 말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오늘 복음은 나약한 우리 안에 잠재되어 있는 양면성을 보여주기도 하지만 동시에 수난과 죽음을 통해서만 부활에 이를 수 있다는 그리스도교의 신비를 밝혀줍니다. 일상 안에서 다가오는 수난과 죽음은 나에게 걸림돌입니까? 아니면 부활에 이르는 길입니까? 광주대교구 최용감 안젤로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